라온아, 응? 응? <laughs> 이거 엄청 애교 피워. 응? 음. <laughs> 요즘에 계속 그래, 이렇게. 간식 달라고 그런 건가? 응? 와. 계속 애교 피우고 난리야. 진짜 라온이 같은 딸 있으면 진짜 <laughs> 좋을 텐데. 라온이. 소울이 온다 질투해가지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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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온이? 아, 이쁘다. 라온이야, 이쁘다. 라온이 이쁘다. 질투심 유발. 라온이. 아, 이쁘다. 라온이, 아, 이쁘다. 라온이. <laughs> 요즘에 너무 애교를 계속 피워가지고. 꽤? 응? 라온이가 오네. 라온아. 야야, 내 질투하는 것 봐, 소울이. 질투하면 안 되지? 이즈, 일로와, 이즈. 이뻐해줄게. 일로 올라와. 일로와. 이즈, 일로와. 이렇게
주먹이
아, 누나한테 또 까분다. 요즘에 소울이가 누나한테 엄청 덤벼. 누나한테 맞으려고.
누나 화났어.
누나 그 카리스마 눈빛. <laughs> 무서워. 무서운데 귀여워. <laughs> 두루두루 보고 있다. <laughs> 어디서 애교 피우지?